안녕하십니까. 육 조 발표를 맡은 김태호입니다. 육 조 엠지에스팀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저희 팀의 포지션과 role은 다음과 같습니다. 우선 frontend에는 용우님과 무현님이 맡아 개발해 주셨고, backend는 제가 맡아 개발했으며, 경준님이 팀 리더와 full stack 개발을 맡아 진행해 주셨습니다. 저희 프로젝트명은 엠포엠입니다. 엠포엠은 Music for Millennials의 약자로 밀레니얼 세대를 위한 그 시절 그 노래를 추천받을 수 있는 서비스입니다. 간단한 설문지를 통해 자신의 성향에 어울릴 만한 그 시절의 노래를 추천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그 시절의 노래를 다른 사람들에게 공유할 수도 있습니다. 저희 팀이 개발에 사용한 기술 stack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우선 frontend에는 크게 React, Redux, Styled Component를 사용하여 개발하였습니다. Backend는 Node와 Express를 사용하였고, 이메일 인증을 위해 NodeMailer 모듈을 사용하였습니다. 토큰 인증 방식과 social 로그인을 위해 제이더블유티, 오어스 이 점 영을 사용하였습니다. 데이터베이스로는 마이에스큐엘을 사용하였으며, Sequelize를 사용하여 모델을 생성하고 테이블 관계를 형성했습니다. 배포를 위해 에스쓰리, 이씨투, 알디에스를 생성하고 CloudFront를 사용하여 배포 자동화하였습니다. GitHub를 통해 팀원들과 진행 상황을 공유하였으며 프로그래밍 언어로는 JavaScript를 사용하였습니다. 저희 팀 서비스 flow는 크게 비회원의 경우와 회원의 경우로 나뉩니다. 비회원의 경우 설문을 통해 노래를 추천받을 수 있으며 그 시절 노래들을 검색할 수 있습니다. 회원의 경우 이메일 인증을 통해 회원가입을 진행한 후 노래 추천, 노래 검색 기능뿐만 아니라 그 시절 노래들에 대해 해시태그 및 좋아요, 댓글의 기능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럼 저희 팀 서비스에 대한 기능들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우선 노래 추천 기능입니다. 서비스 사용자는 일곱 가지 질문에 대한 설문을 마치면 자신의 성향에 비슷한 세 개의 노래를 추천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추천받은 노래들을 카카오톡 공유하기를 통해 다른 사람들과 공유할 수 있습니다. 해당 서비스는 비회원, 회원 모두 사용 가능한 기능입니다. 다음은 노래 검색 기능입니다. 사용자는 아티스트와 제목으로 그 시절 노래들을 검색할 수 있습니다. 좋아요 해시태그별로 필터링된 결과도 확인할 수 있어 어떤 노래가 다른 사용자들에게 많은 선택을 받았는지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장르, 연도별로 그 시절에 어떤 노래가 있었는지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해당 서비스도 마찬가지로 비회원, 회원 모두 사용 가능한 기능입니다.
다음으로 회원가입 기능입니다. 저희 서비스를 이용하기 위해서는 회원가입 시 이메일 인증을 통해 인증이 완료된 사람만 서비스 이용이 가능합니다. 사용자는 자신이 입력한 이메일에 온 인증코드 여섯 자리를 회원가입 창에 입력한 후 인증을 받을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카카오 로그인입니다. 카카오, 카카오 로그인, 카카오 로그인을 할 경우 회원가입 절차를 거치지 않고 카카오 로그인 버튼 클릭으로 회원가입과 동시에 저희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회원이 로그인을 했을 경우의 메인 페이지 화면입니다. 회원은 자신이 어떤 노래에 좋아요를 눌렀고 어떤 해시태그를 선택하였는지를 이 메인 페이지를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노래 상세 페이지에 있는 기능입니다. 노래 상세 페이지에서 그 당시 사용자의 나이, 그 당시 물가, 그 당시 탑쓰리 노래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회원일 경우 회원가입에 입력했던 생년을 이용하여 그 당시 사용자의 나이를 확인할 수 있지만 비회원의 경우에는 이 기능을 사용할 수 없습니다. 다음으로 댓글 기능입니다. 댓글은 도배 방지를 위해 일 분마다 작성이 가능하도록 설계하였습니다. 또한 같은 사용자가 같은 내용의 댓글을 작성할 수 없도록 작성하였으며 한 노래에 대해 오십 개 이상의 댓글을 작성할 수 없게 개발하였습니다. 다음으로 해시태그 및 좋아요 기능입니다. 회원은 해당 노래에 최대 세 개의 해시태그만 설정할 수 있도록 개발하였습니다. 그리고 동일한 해시태그 및 좋아요를 클릭했을 경우 선택했던 해시태그 및 좋아요는 선택 해제되게끔 개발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관심 노래 페이지입니다. 회원은 자신이 어떤 노래에 좋아요를 클릭하였고 어떤 해시태그를 선택, 선택했었는지 회원 페이지에서 해당 내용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럼 다음은 큐 앤 에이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음악 추천은 어떤 로직으로 이루어졌는지는 경준님이 설명해 주시겠습니다.
음악 추천은 크게 차분차분, 들썩들썩, 사랑, 이별, 그 외, 듣는 노래, 보는 노래 이 세 가지 기준으로 분류가 되는데요. 사용자는 총 일곱 가지 간단한 질문을 통해 음악 추천을 받게 됩니다. 설문지의 질문들은 위 세 개의 기준 중 각 한 개의 기준값을 물어보게 되고, 설문을 완료한 사용자는 열두 가지 결과 중 하나의 결과값을 부여받게 됩니다. 엠포엠에 등록된 모든 노래는 이 열두 가지 분류 안에 속합니다. 이 열두 가지 중 하나의 결과를 받게 된 사용자는 자신의 결과와 동일한 타입에 해당하는 노래 세 곡을 랜덤하게 추천받습니다.
어, 다음으로 노래는 어떤 기준으로 선정되었는지는 용우님께서 설명해 주시겠습니다.
네, 그 엠지에스가 주요 타겟으로 삼은 사용자는 밀레니얼 세대인 천구백팔십일 년생부터 천구백구십육 년, 구십육 년생까지입니다. 그래서 그분들의 이제 십 대를 아우를 수 있는 천구백구십이 년대 그리고 이천구 년 사이의 가요들을, 그 사이가 이제 그분들이 이제 향수를 느낄 만한 노래라고 저희가 판단을 해서 그 사이 노래로 저희가 curating을 하였습니다. 한 해에 각 삼십 곡씩 수록이 되어 있고요. 그래서 총 십팔 년도 곱하기 삼십 곡 해서 오백사십 곡이 수록이 되어 있습니다.
어, 디비의 노래는 어떤 방식으로 추가됐는지는 무현님께서 설명해 주시겠습니다.
네, 우선 씨에스브이 파일에 모든 노래의 데이터를 저장한 후 마이에스큐엘의 load data를 사용하여 bulk insert를 해왔습니다. 이와 같은 방법을 사용할 경우 일일이 노래를 추가하지 않아도 빠르게 데이터를 추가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또 웹 크롤링으로 곡 정보를 가져오기 위해 치리오라는 모듈을 사용하여 크롤링에 성공은 했지만 저희가 구현하려는 서비스에서는 크롤링으로 모든 곡을 가져와서 선별하는 작업보다는 직접 연도별로 삼십 곡씩 뽑아서 작업하는 것이 더 효율적이라 판단해서 이번 프로젝트에는 적용하지 않았습니다. 서비스의 규모가 더 커져서 곡을 선별하는 작업을 하지 않아도 되는 경우에는 웹 크롤링을 적용하여 작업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어, 다음으로 서버에 보내는 요청을 최소화하기 위한 노력은 어, 용우님과 경준님께서 설명해 주시겠습니다.
네, 먼저 제가 설명드리겠습니다. 저는 이제 song bulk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텐데요. 이제 song bulk를 한 번만 받아오는 이유는 계속 이제 받아오게, 오백사십 곡이라는 곡 데이터를 계속 받아오게 되면은 네트워킹을 너무 많이 하니까 이제 저희 서버에 재정적인 문제가 생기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럼 저희가 song bulk 데이터를 한 번만 받게 하자라는 의도로 저희가 main point, main page에 endpoint에 도달하게 되면은 한 번만 이제 song bulk 데이터를 상태값으로 저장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렇게 상태값을 저장을 한다면은 그 다음부터 이제 필터 기능, 서치 기능, sub sort 기능을 했을 때 다시 이제 네트워킹을 하지 않고요. 기존에 이제 저장된 song bulk 데이터를 다시 filter search, sub sorting을 하게 됩니다. 어, 따라서 이제 한 번만 네트워킹을 하고 그 이후에는 네트워킹을 하지 않게 하여서 서버에 보내는 요청을 최소화하였습니다. 다음은 이제 경준님이 설명해 주실 겁니다.
또 하나의 노력은 곡 상세 페이지에서 이루어졌는데요. 곡 상세 페이지에서 유저는 일 분에 한 개의 댓글만을 등록할 수 있습니다. 이는 도백을 방지 및 서버에 보내는 요청을 최소화하기 위함인데, 그렇기에 댓글을 제한하는 모든 과정은 클라이언트 단에서 이루어집니다. 댓글 등록 버튼을 누르면 누른 시간이 local storage에 저장되고 다시 버튼을 눌렀을 때 현재 시간과 local storage에 저장된 시간을 비교합니다. 이때 시간의 차가 일 분 미만일 경우 경고창이 뜨며 댓글 등록을 방지합니다. 그리고 서버의 요청도 보내지 않습니다.
다음으로 회원가입 시 이메일 인증 기능은 어떻게 구현했는지는 우선 이메일을 보내기 위한 모듈인 nodemailer 모듈을 사용하였습니다. 또한 이메일 폼을 만들기 위한 모듈인 이제이에스를 사용하였습니다. env 파일에 M four M 구글 계정으로 req 점 body에 있는 메일로 인증 코드를 전송하였습니다. 인증 코드는 여섯 자리 숫자가 랜덤으로 생성되게 작성하였습니다. 클라이언트에서는 서버에서 response로 전달받은 여섯 자리 인증 코드를 state로 만들어 관리하였습니다. 가입하려는 유저가 메일로 받아 입력한 인증 코드와 해당 state가 일치하는지 확인하여 이메일, 이메일 인증 절차를 구현하였습니다. 이상으로 MGs팀 발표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